얘를 그냥 그 상온이라든지 조금 시원한 뭐 이십 도 전후에 놔둬서 발효시켜서 마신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게 더 진짜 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아침, 점심, 저녁 온종일 술만 생각하는 국내 최고 술 분야 전문가 명욱 교수야. 아, 외웠다. 그리고 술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애주 기자, 이 기자가 함께하는 명욱 교수의 술자리 인문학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오.
자, 이번에는 아, 우리나라 술, 소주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전통 최고 술이라고 하긴 좀 좋아하는 술, 막걸리. 막걸리에 대해서 물어볼게요.
네.
우선은 또 똑같이 막걸리는 뭔가요?
막걸리는 뭐냐? 자, 역시 이름에 여러 가지 힌트가 있습니다.
아, 나 이건 알아.
네, 뭐죠?
막 걸은 술?
그쵸. 막, 막에 두 가지가 뜻이 있잖아요.
아, 맞아. 막은 그, 아, 그것도 알아.
음.
이게 막 마구마구 걸었다.
음.
어, 지금 당장 걸었다.
지금 막 걸렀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거. 맞아.
그래서 뜻은 프레시한 술이다.
음, 음,
아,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저는 전 세계에서 가장 신선한 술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 가장 빨리 먹어?
왜냐하면 좀 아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맥주 얘기하면서 맥주가 굉장히 신선함을 추구하다 얘기했지만 발효 기간이 막걸리보다 짧아요.
음, 음.
발효에서 출고까지, 예, 생산에서 출고까지 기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더 신선함을 추구하고, 기존에 이제 맥주 같은 경우에는 생맥주라고 하지만 실은 다 살균 처리가 된 애들이에요.
맥주가요? 어. 음, 음. 음. 그쵸. 아, 그- 끓였으니까.
그렇죠. 살균 처리가 된 애들인데, 어, 이 막걸리는 끓이질 않잖아요.
예, 예. 음.
우리나라 술의 특징이 뭐냐면 끓이질 않아요.
소주 빼고?
소주는 이제 굽는 거지.
아, 그, 그러네.
고아낸 거잖아요. 고아낸 거고.
아, 그러네요. 어.
그렇잖아요. 청주를 만들 때도 우리가 쌀과 물과 누룩을 넣고 얘를 끓이진 않잖아요.
음. 음. 네.
끓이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얘가 예, 다 균이 사멸해 버리니까 얘를 그냥 그 상온이라든지 조금 시원한 뭐 이십 도 전후에 놔둬서 발효시켜서 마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음. 음.
그게 더 진짜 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죠.
맥주를 끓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다 죽는 거고.
그렇죠. 끓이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끓이지 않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가장 프레시하고, 예, 생이고, 실질적으로 막걸리가 효모가 살아있다 얘기하잖아요.
음. 살아있는. 음.
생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어, 생맥주는 효모가 또 없어요.
음. 맞아, 그, 예.
지난번에 얘기했었죠. 예, 마이크로 필터로 다 걸러낸다고.
음, 맞아, 맞아.
예.
그래서 막걸리는 그잖아요. 이게 거꾸로, 막걸리 병 거꾸로 하면 질질 새잖아요.
음, 음, 음.
사실은 뭐 이게 발효돼서.
아, 저 표현 좀 좋게 좀 해봐. 질질 샌다가 뭐야.
왜?
똑똑 떨어지잖아요. 뭐 이렇게.
어, 맞잖아. 음.
<laughs> 질질 새잖아요.
아무튼 조금씩 조금씩 나오잖아요.
질질 샌다. <laughs>
이게 그 구멍을 뚫어놓은 거라고 하- 하더라고요. 발효가 되니까.
그쵸? 네네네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생으로 거대한 시장 속에서 마시는 나라는 진짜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음, 음.
다른 예를 들어 중국, 일본 아니면 동남아 쪽에서도 이렇게 하는.
음, 음. 아름아름아름 동네에서 파는 술은 그렇게 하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국적으로 이 생이라는 막걸리를 가지고 전국 유통을 하면서 보내보면서 이게 산업화시킨 나라는 진짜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아, 뭐 상업화됐고. 음, 음. 어, 신기하다.
예, 막걸리와 비슷한 이런 형태로.
그러면 일본도 없다는 거예요?
음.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그 산업이 발달하지 못했죠.
아, 아, 걔네 뭐 사키라에서 약간 맑은 술이지?
있긴 있지만. 음. 근데 이제 그 우리나라가 십 년 전에 일본에 막걸리 수출이 굉장히 많이 됐잖아요.
음,
그래서 막걸리가 굉장히 많이 붐이 불었단 말이에요, 일본에서.
그쵸. 아, 맞아요. 어, 나 그거 궁금했어.
음.
지금도 그래요?
뭐, 지금은 그렇진 않죠. 그래도 이제 한국의 술 그러면은 막걸리 한 술이 있다 정도는 다 알아요, 이제는.
그럼 그때는 막 몇 년 전만 해도 막 방송에 나와가지고 막 엄청 먹는다고.
음. 근데 이제 그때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은 그 수출됐던 막걸리들이 대부분 다 생막걸리가 아니었어요.
아, 그, 뭐 유통에 시간이 좀 걸려서.
음, 그런 것도 있고 또 그렇죠.
응,
이제 결국 소비자의 그 집까지 가기에는 뭐 편의점에서도 기다려야 되고 뭐 또 창고에서 기다리고 하다 보니까 캔으로 된 살균 처리된 막걸리가 많이 갔거든요.
응, 그쵸. 근데 그- 그러면 막걸리 맛이 나요?
다르죠, 맛이.
그쵸.
좀 밍밍해요, 전체적으로.
그럴 것 같아.
생막걸리에 비해서 절대 맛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일본에서 어쨌든 당시에 그 막걸리가 일본 경제신문 핫트렌드 키워드 칠 위까지 올라가요.
와, 술 분야에서만?
이천십일 년도에. 네, 그때 일 위가, 일 위가 그때 아이폰이었나? 뭔가 그랬어요. 하여튼 간에.
아, 술 분야에서만 아니고 전체에서 산업.
아, 술 분야 전체에서 칠 위.
와, 어마어마하네.
전체 칠 위. 어마어마했죠. 그래서 일본의 사케 양조장들이 이제까지 잘 쳐다보지도 않았던 이 자신의 탁주 문화를 되살리기 시작합니다.
응, 응, 응. 아, 다시 탁주를 만드는구나.
어, 이 막걸리? 탁주 아니야. 어, 우리도, 우리도 다시 해볼까?
음, 그치. 음,
또 두 번째, 원래 그전엔 거의 없었던 일본의 대표적인 청주, 우리 흔히 우리들 사케라 부르죠.
음, 응, 응, 응.
이 사케에 생자가 들어가기 시작해요.
음. 아, 그런 거 없었어요?
생사케. 잘 없었어요. 그렇게 많이.
근데 사케도 그냥 생 아니에요, 원래?
아니에요. 살, 살균 처리 다 한 거예요.
아, 아,
대부분, 대부분. 근데 이런 생막걸리가 들어감으로써 일본 사케 시장에 생이라는 이름이 더 붙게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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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지 느낌이 다르지. 더 좋아 보이지.
예, 물론 그 전에 없진 않았어요.
음,
있었지만 그 시장이 사장됐다가 이게 이렇게 붐을 분 거죠.
음, 아, 신기하다.
예, 그래서 막걸리가 일본에게 그 전달해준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음.
영향을 준 것들이. 예.
그럼 막걸리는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야?
막걸리 정말 간단하죠. 쌀과 물과 누룩. 그러니까 물에 어, 고두밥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증기로 찐 쌀을 넣고 누룩만 넣으면 됩니다.
응, 응, 응. 진짜 쉽네.
진짜 쉬워요. 여기서 중요한 거, 누룩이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계란 발효?
아, 누룩이 일단은 당화효소 역할을 해요. 좀 어렵죠. 우리가 이제 많이 했으니까 당화효소.
당, 그, 그, 거시기 해서 뭐 분해해서 당 성분 만드는.
그렇죠. 전분을 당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분은 우리가 밥 오래 씹으면 씹을수록 어떻게 되죠?
달아요.
달아지잖아요.
음.
예, 달아지잖아요.
아밀라아제.
예, 아밀라제가 들어서 달아지잖아요. 이 아밀라제라고 표현한 사람은 옛날 사람이에요.
아.
어.
<laughs> 그래요?
아밀레이스인가? 이름 바뀌었을 거야 아마. 예, 근데 그 이 아밀라제를 통해서 달아지는데 그 아밀라제가 들어있어요, 누룩에.
몰랐네. 어.
그래서 우리가 밥을 오래 씹으면 씹을수록 달아지는 그 역할을 그대로 해줍니다.
음, 음. 어, 지가 알아서 분해시켜준다는 거네요.
네, 알아서 분해시켜줘.
음.
그럼 달아지잖아요?
네.
달아진 상태면은 공기 중에 누가 있어요? 효모가 들어와서 이 효모가 달아진 그 당분을 먹고 또 알코올로 바꿔주죠.
그쵸. 아, 아,
근데 기본적으로 누룩 안에는 효모들이 다 또 붙어 있어요, 지네들이.
응. 붙어 있고.
예, 그러니까 그 안에 있어서 달아지면은 술로 만들고, 달아지면 술로 만들고, 달아지면 술로 만들고, 달아지면 술로 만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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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과정을 계속 진행을 해나가요.
아. 그럼 막, 그 맥주처럼 뭐 끓여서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거- 먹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맥주는 한 번에 맥즙으로 만들어요. 한 번에 보리 식혜로 만들어버려요.
음,
예. 그 다음에 발효, 발효를 해요.
예,
그래서 얘는 어쨌든 발효가 두 번을 진행하는 거잖아요.
예,
한 번은 맥주에 있는 전분을 가지고 어, 당화, 그러니까 주스로 만들어주고 그 주스가 술이 되는 과정이어서 이거는 어, 단행 복발효라고 불러요.
예, 그쵸. 어렵다.
예, 단행 복발효. 예.
<laughs>
왜 단행 복발효 부르냐면은 한꺼번에 맥주의 이 당분이 술로 바뀌어요.
왜?
예, 당, 단행 복발효 부르는데, 자, 그럼 우리 술은 뭐라냐?
음,
병행 복발효라고 부릅니다.
복발효.
어, 병행이 뭐냐면 되게 재밌는 게 누룩이 들어가 있잖아요.
병행. 응, 응,
누룩이 들어가니까 그 안에 전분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전분과 이 전분을 조금 당분으로 바꿔줘요.
그쵸? 응, 응. 누룩이, 그쵸?
예. 그러면 효모가 들어서 그 당분을 조금 알코올로 바꿔줘요.
들어오고. 응, 또, 응. 다시 또, 오케이.
예, 그럼 또 다시 또 전분이 잔뜩 남아있겠죠?
그쵸?
전분을 가고 또 다른 애가 또 만들어줘. 전분을 가고 또 당이 돼. 그럼 또 알코올이 돼.
아, 조금 조금씩 여러 번 하는구나.
예, 그래서 당화하고 당화, 그러니까 당이 되는 과정과 알코올이 되는 과정이 같이 일어나요.
응, 응.
그래서 병행해서 일어나는데도 병행 복발을 그러고, 맥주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주스가 돼서 단행 복발을 불러요.
어, 응, 응, 응. 근데 왜 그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무슨 이유가 있어요?
어, 일단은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알코올 도수가 좀 높게 나와야 돼요. 예, 그래야지만 견뎌요.
아,
이 주변 잡균이나 이런 것들부터.
아, 그치, 썩는 걸 받, 받는다.
네, 근데 맥주 같은 경우에는 얘를 완전히 끓여주지 않으면 실은 다양한 잡균들이 되게 들어오기도 쉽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제일 좀 간단하기도 하죠.
그렇지. 응, 응. 그래서, 어, 음.
네, 간단하기도 하고.
아, 그러면 궁금한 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쌀 넣고 물 넣고 그냥 누룩 넣어가지고 발효를 시키잖아요. 그게 한 일주일 정도 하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럼 그걸 그대로 먹으면은 막, 막 거른?
어, 그걸 그 상태로 보통 놔두면 음, 도수가 잘 나오면 알코올 도수 한 십오 도도 나와요.
응. 네. 어, 높다.
음.
소주 그럼 비싸네.
거기에 물을 넣어서 희석을 해서 마시는 것이 일반적인 막걸리인 거고, 그냥 그대로 마시면 이제 원액을 그대로 마셨다 해서 원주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죠.
막걸리. 네. 네. 그럼 동동주는 뭐야? 어?
동동주는 뭐냐면은 이게 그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밥알이 익어가는 과정에서 전분이 그 아직 당분을 남겨놓은 상태, 그러니까 아직 전분이 좀 있는 상태면요, 얘가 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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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얘가 완전히 당분이 다 없고, 어, 전분 당분이 없고 사라지면 밑에 가라앉아요.
음. 음.
예, 그 뜻은 뭐냐면은 아직 술 속에 당분이 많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 밥알이 위에 떠 있습니다.
음.
예.
그 막걸리가 되기 전인 상태인 거네요?
막걸리 되기 완벽한 술이 되기 전인 상태예요. 그러니까 술과 주스의 중간 단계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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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증거로 밥알이 떠 있어요. 예. 근데 완전히 발효가 되면 밑으로 떨어지죠.
그게 이렇게 떠 있을 때가 동동주.
떠 있어요, 동동도. 밥알이 동동 떠 있다.
떠 있다. 그럼 그걸 조금 더 놔두면은 막걸리가,
막걸리라기보다는 뭐 탁주의 원주 형태가 되는 거죠. 도수 좀 낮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직 당분이 그 술이 되기 좀 전 상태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감주와 같은 상태, 약간 비슷한, 약간 식혜에서 술이 되기 전 단계, 약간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음, 조금 도수는 낮겠구나. 음, 음. 잠깐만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게 막걸리가 아니고 탁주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생각하는 게 막걸리랑 주스의 중간 단계가 동동주가 아닌 거예요?
막걸리와 주스의 단계보다는 제가 이게 왜냐면은 그 막걸리라고 쓴, 쓰지 않은 이유가 막걸리는 음, 실은 이제 이 사전적 범위가 되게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세법상으로 막걸리라는 어, 표기는 기본적으로 없어요.
응.
탁주예요.
아, 법에는?
네, 탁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탁주라는 표현을 쓴, 거, 쓴 거고, 막걸, 동동주도 실은 막걸리 같이 마실 수 있거든요.
음, 음, 그쵸.
네, 동동주도.
음.
네, 그래서 어, 술이 되기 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어, 동동주가 막걸리 되기 전이라기보다는 어, 탁주가 되기 전, 술이 되기 전 단계로 좀 표현하는 게 좀 정확할 것 같아요.
음. 아, 법에는 없으니까 막걸리란 말이.
음, 네네.
아, 근데 웃긴 게 그럼 근데 저희는 막걸리라고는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굳이 왜 막걸리를 안 넣은 거예요?
아, 그게 왜 동동주라는 이름을 썼느냐?
아, 아니면 제가 말한 그, 그 탁주. 탁주는 있는데 막걸리란 말은 없다면서요.
음, 네네. 그게 이제 그 일제 강점기 시절에 쓰여졌던 주세법상.
와, 일본이 문제야, 씨.
예. 뭐 일반 문제라기보다는 막걸리란 말 자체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예, 춘향전에 처음으로 먹, 목걸린가라는 이름이 등장하고요.
아,
그다음에 조선무쌍 신식요리제법 거기서 잠깐 나오고, 일제 강점기 시절에 좀 많이 쓰였던 단어들이에요.
조선시대는.
음. 아니, 그럼 그래도 쓰긴 썼으니까 막걸리란 말을 지금의 법에도 넣어도 되는데 굳이 안 넣는 이유가 궁금한 거예요.
예. 뭐 그때 이제 거의 백 년 전에 주세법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거니까. 예.
참 웃기네. 그러면 결국에는 막걸리란 말은 법적으로는 없는 단어인 거잖아요, 이게.
음, 없는 단어라기보다는 어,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막걸리 만들 때 뭐 인공향이나 또는 어, 색소 이런 걸로 막걸리 단어를 못 써요.
음. 아, 아, 그,
주종으로서의 막걸리가 좀 없는 상태예요. 예, 예.
아, 신기하네.
예, 약간 이게 좀 애매한 복잡한 경우가 있는데 뭐 너무 거기까지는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일단은 어, 막걸리는
그쵸. 어. 음, 음,
도수를 낮춰서 어, 좀 시원하게 먹는 그런 개념이 있는 거고, 그거에 좀 더 상위 개념은 탁주 안에 들어간 거죠.
음, 음. 탁주고, 아, 그네.
그러니까 탁주도 넓은 거죠. 막걸리는 탁주 안에 들어가죠.
물타지, 맞아.
예.
그럼 궁금한 게, 막걸리 하면 흔히 생각하는 그 하얀색 음료잖아요.
음. 음.
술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뭐 다른 걸 좀 넣어서 색깔을 좀 바꾸던지, 예를 들어 뭐 사과나 뭐 이런 걸 넣어서 바꾸던지, 아니면은 쌀이 그냥 흰 쌀이 아니라 뭐 있잖아요. 뭐 흑미도 있고 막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할 경우는 막걸리로 들어가요?
일단은 과실 함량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면 돼요.
아, 되긴 되는구나.
그러니까 사과 막걸리는 가능하죠. 그러면은 쌀이 팔십 퍼센트, 사과가 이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거예요.
음, 음.
예. 흑미, 오케이. 곡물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 아, 인삼 막걸리도 그럼 인삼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면 상관없는 거구나.
미만이죠. 미만 상관없죠.
어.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게 막걸리가 결국에는 뭐 춘향전이면 조선시대부터 시작됐다고 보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게 뭐 춘향전이 소설이기 때문에 거의 구한말부터 좀 보는 게 맞죠.
음. 어.
예.
그전에는 막걸리라는 걸 조선, 저희 선조들이 안 먹었던, 아, 먹었다는 기록은,
기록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탁주라는 그 기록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뭐 막걸리라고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거죠.
아, 그게 막걸리인지 아닌지는 또 모르겠네요.
예, 막걸리라는 표현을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는 거죠.
음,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거고.
예, 근데 일단은 뭐 쓰지 않았을까 싶어요. 십구 세기 정도에는.
그러겠네.
예.
그러면 이게 막걸리 같은 게 아까 말씀하신 게 뭐 생, 뭐 생막걸리 뭐 이런 식으로 했고, 또 어디 보니까 막걸리가 뭐 몸에 엄청 좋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막걸리가 몸에 좋은 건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흔히 얘기하던 항암 성분이 되게 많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응.
어, 그래서 뭐 막걸리를 먹으면은 암에 걸린다 안 걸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예.
알코올 좀 있어.
암에 안 걸릴 수도 있어요. 막걸리 맨날 마시면. 음.
알코올 중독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정확한 거는 예, 간은 나빠진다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간은 나빠지기 때문에 뭐 막걸리가 몸에 좋다기보다는 막걸리 도수가 낮고 어떤 식이섬유도 많아요.
아,
왜 많을 수밖에 없냐면 그 안에 있는 지금 쌀알이 다 전분이 당으로 바뀐 다음에 알코올로 바뀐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껍데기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식이섬유 많을 수밖에 없고, 예, 그리고 비타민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많기 때문에, 그리고 도수가 낮기 때문에 착하잖아요, 일단.
그렇죠. 그렇지. 음, 음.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많이 먹고.
그런 생각했을 때는 가장 몸에 부담이 되는 것이, 부담이 적은 것이 막걸리다.
근데 많이 먹긴 또 엄청 많이 먹잖아. 이게 왜냐면 소주는 잔이 요만한데 이만큼 먹으니까 결국엔 양을 비교하면 소주보다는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알코올이.
좀 적게 좀 먹, 적게 좀 드시라고, 적게 좀. 음, 소주, 아니, 도수가 일단 낮으니까.
하긴 그렇죠.
예.
음.
사이다도 타 먹잖아요.
아, 그건 반칙인 거고.
예, 사이다 타 먹으면은 뭐 육 도짜리 뭐 삼 도 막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반반씩 타 먹으면은.
아, 그러니까 그래서 결론이 뭔가요?
막걸리 뭐다라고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쵸.
막걸리는 세상에서 가장 신선한 술이다.
아, 이건 동의하겠다.
음, 다만 그 신선한 술을 어, 수입 원료로 만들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네, 그래서 꼭 드실 때는 막걸리 라벨을 보시고 수입 원료 돼 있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드셔라. 두 번째, 유통기한 언제까지인지, 제조연월이 언제까지인지 꼭 확인하고 드셔라.
음. 아,
이것이 막걸리의 본질을 느끼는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때 그거 있었어요. 어디 막걸리 그 많이 만든 막걸리인데 뚜껑에 따라 뭐 국내산, 수입산.
창수?
어, 지금도 그래요?
응.
어,
응. 아, 그 지금도 그런가? 그 초록색은 수입산이었고 흰색이 국내산이었죠.
막 그런 거 있었어요. 음. 그래서 막 그거 봐, 봐가지고 먹어야 된다 막 이런 얘기도 있긴 있었어요.
근데 꼭 그게 맛하고는 또 상관이 없을 수 있는 게 국내산이라 그래도 재고미를 쓰는 경우도 많아요.
음. 음. 전에 만들었던.
음, 재고미, 그 정부미라고 하죠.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수입산인데 햅쌀을 쓰는 경우도 있어.
그렇지.
예. 그래서 가급적 그렇게 햅쌀을, 국내산 햅쌀을 쓰는 경우에는 뭐 무슨 쌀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음, 뭐, 뭐 이천 쌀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런 것도 꼭 한번 확인하시고 드신 것이 중요하다.
예. 음.
네.
자, 이번에는 막걸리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또 부탁드릴 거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